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도 창원시 에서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탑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4 타입을 대상으로 하고 2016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300세대 이상 단지이며 5건 이상 거래가 있는 지역을 선정했습니다. 면지역은 제외를 시켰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3월 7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마산 합포구의 산호동 산호경동 리인이 되겠습니다. 24년도 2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3,800대를 보였습니다. 23년도 3억 100만원 대비보다는 12.49%가 상승한 수준이며 22년도에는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6,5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4,100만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5개 동 450세대이며 최고 34층까지 있습니다. 2018년도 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성산구 남산동의 남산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되겠습니다. 24년도 10건 거래되면서 평균 3억 2,100만원대를 보였습니다. 23년도 3억 1,900보다는 0.57%가 상승한 수준이며 22년도에는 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2,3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9개 동 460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2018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진해구 안골동의 창원 마린 2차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24년도 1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800대가 나왔습니다. 23년도 3억 500 대비보다는 0.74%가 상승한 수준이며 22년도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2,100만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5년도는 현재까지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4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8개 동 599세대이며 최고 22층까지 있습니다. 2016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마산 합포구 현동의 중흥 S-클래스프라디움 3차가 되겠습니다. 24년도 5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9,700대가 나왔습니다. 23년도 3억 100만원보다는 1.27%가 하락한 수준이며 22년도에는 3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4,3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8,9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2년도 최고가 대비 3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4개 동 1343세대이며 최고 25층까지 있습니다. 2017년도 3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마산 합포구의 가포동 마창대교유보라 아이비파크가 되겠습니다. 24년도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9,700대를 보였습니다. 25년도 한 건이 3억 1,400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9개 동 847세대이며 최고 25층까지 있습니다. 2024년도 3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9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진해구 남문동의 남문호반베르디움이 되겠습니다. 24년도 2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8천대가 나왔습니다. 23년도 2억 9,300보다는 4.39%가 하락한 수준이며 21년도에는 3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2,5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21년도 최고가 대비 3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5년도 4건 거래가 2억 8,200대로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0개 동 944세대이며 최고 25층까지 있습니다. 2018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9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진해구 남문동의 시티프라디움 2차가 되겠습니다. 24년도 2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4,600대를 보였습니다. 23년도 2억 5,900 대비보다는 5.05%가 하락한 수준이며 22년도 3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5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3,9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2년도 최고가 대비 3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1개 동 876세대이며 최고 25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2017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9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